한 몇 달 전 얘기입니다. 아침에 이제 일어나서 간단하게 아침 식사를 하는데 꼭 우리 아내가 커피를 만들어서 마셔요. 그래서 날 보고 자, 커피 좀 마시죠. 그래서 저는 요즘 당신이 주는 커피를 안 마시려고 그래. 왜 그러냐 그래. 다방 내지가 없어서 안 마십니다. 그랬더니만 다시는 그만 커피 마시라는 소리 안 해요. 그런데 그러면서 저보고 물어요. 혹시 김진홍 목사님이 누구신지 압니까? 왜 물어요? 그랬더니만 그 유튜브로 목사님 그 설교를 내 모르게 한 일 년 정도 들었더라고요. 완전 광팬이네요. 광팬. 그래서 그분 어떻게 알아요? 그랬더니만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듣고 있는데 너무 은혜가 되네요. 그분이 어떤 분이에요? 어, 나도 알기는 알고 얘기는 많이 들었지만은 당신이 묻는 대답에 한마디로 내가 뭐라고 대답하는지 나는 모르겠는데 나는 이렇게 대답할 수는 있겠어. 성경적으로 살려고 그분은 평생을 애쓰고 지금 연세도 많으신데 성경적으로 살아가는 분이 그분입니다. 목사님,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 그러냐고. 제가 그런 얘기를 잘 안 하는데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목사님 오늘 그 포도주로 먼저 드셨다고 그랬는데 저, 저 주위에 인천의 제이장로교 목사님이 저한테 비밀을 얘기를 해주었어요. 어느 담임 목사님이 성찬을 하는데 교인이 많은데 순서가 바뀌었답니다. 그래서 수석 장로님이 나오셔서 당회장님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그랬더니만 조용한 말로 주는 대로 먹어 그랬더니 그런데 두 주일 만에 칠 일 당해서 쫓겨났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목사님은 그 얘기를 하니 그래 가만 생각하니 부목도 안 하고 연습도 안 하고 뭐 본인이 왕이니까 누가 쫓아낼 분도 없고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원근 각지에서 멀리 오셨는데 정말 어, 유튜브로만 듣기만 했는데 오늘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그리고요, 다음 주에, 다음 달에 있을 한국 크리스찬 포럼은 통일 전문가인 라종일 박사님을 여러분 잘 아시는 분입니다. 모시게 되고요. 그 다음 한국복음주의 영성협회는 어, 장일권 박사님 총신대 교수인데 이분은 복음주의의 역사에 대해서 막 관통을 어, 우리나라 교수들 중에서 제일 잘 하실 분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한국 교회가 제가 하는 일이 지금 거의 다 이제 역사학자들을 다 모아서 총신대, 장신대, 고신파 다 모아서 한국이 신학이 하나로 통일은 안 되지만은 그러나 세 시 방향은 한 시 방향으로 오고 아홉 시 방향은 이제 열한 시 방향으로 와서 우리 대화를 하자. 그래서 한국 신학을 만드는 이 일을 지금 수년째 하고 있는데 많이 자료가 모아지고 많은 분들이 발표를 해주었어요. 그래서 올 연말 정도에는 어, 책이 나오지 않겠느냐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번에 장일권 박사님은 어, 세계 복음주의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졌는가를 그걸 아마 총체적으로 말씀을 해 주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성황을 이루고 함께 교제하고 명찰은 받았다가 나가실 때 두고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제 에, 에, 서명섭 목사님 나오셔서 축복 기도해 주심으로 오늘 이 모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서 목사님 오랜만에 오셨는데 우리 박수로 한번 맞아주시죠.